콕킹, 힌징. 골프 조진형 티비의 조진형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디스윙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이런 센터 안에서 내가 몸을 늘리면서 하는 방식과, 두 번째는 압력이동을 통한 회전을 하는 방식, 이렇게 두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식은 센터 안에서 진행을 하실 건데요. 이거는 큰 압력 이동이 없이 몸을 늘리는 과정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하체의 움직임도 조금 제약을 걸면 좋고요. 제약을 걸기 위해서는 양발을 여덟 팔자로 벌릴 거예요. 여덟 팔자로 벌려서 약간은 무릎에 이런 외전을 주실 거고, 그리고 이 안에서 왼쪽은 낮추고 오른쪽을 늘리는 틸트와 익스텐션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왼쪽이 낮아지고 오른쪽이 늘어나게 되면은 이런 기울기는 자동으로 생기거든요. 이런 기울기가 생기다 보니까 내가 손을 많이 올리지 않아도 이런 기울기를 통해서 손이 올라갑니다. 손을 안 쓰면은 손이 안으로 빠지겠죠? 이렇게. 여기서 어울리는 손목 방식은 코킹이에요. 만약에 어떤 영상에서 아, 힌징이 좋다고 해서 내가 막 힌징을 해요. 근데 내 몸이 하고 있는 스윙은 이런 센터 피벗 안에서 움직이는 스윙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손이 안으로 빠지는데 힌징을 하면은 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곳으로 가겠죠. 가슴 아픈 곳으로. 그래서 내가 센터 피벗을 통한 틸트와 익스텐션을 하고 있다면은 손이 인사이드로 빠지면서 몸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클럽이 코킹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코킹이 되고 코킹이 되고 손의 로테이션이나 힌징이 없이 코킹이 되면서 늘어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shallowing으로 이어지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은 압력 이동을 통한 회전하는 방식인데, 자, 이 방식은 처음 방식보다는 이런 여덟 팔자를 조금 줄이셔도 괜찮아요. 이건 왜냐하면 하체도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자, 먼저 압력 이동을 통한 회전을 할 겁니다. 자, 몸이 이렇게 회전을 하잖아요. 어깨와 몸통과 하체의 움직임도 이런 회전이 있을 건데, 만약에 내가 회전을 해요. 그러면은 회전을 하는데 손이 아무것도 안 하고, 처음에 센터 피벗 안에서 움직였을 때처럼 손이 아무것도 안 하고 붙어서만 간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내가 회전을 할 때 붙어서만 가면은 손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엄청 뒤로 가겠죠. 그러면은 이것도 어울리는 패턴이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압력 이동을 통한 회전을 하는 방식은 어느 정도의 팔의 자유로움이 있어야 해요. 팔은 올라가려는 성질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회전을 진행을 할 때는 손은 직선으로 빠질 거예요. 근데 직선으로 빠지는데 만약에 여기서 코킹을 해요. 그러면 채가 저쪽에 있겠죠? 넘어가지 말아야 하는 볼 라인을 넘어가게 됩니다. 이 볼 라인을. 안 되겠죠? 그러면은 손은 직선으로 가는데 여기서 코킹이 들어가면은 넘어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어울리지 않는 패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현재 압력 이동을 통한 회전을 하고 있다 라고 하시면은 손은 직선으로 가면서 힌징이 들어가야 합니다. 힌징.
압력이동을 통한 회전을 하고 직선으로 가면서 힌징이 들어가고, 힌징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top이 마무리가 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미 내가 힌징이 걸려 있으니까 이대로 돌면 되겠죠. 우선은 내가 어떤 스윙의 방식을 추구하고 있는지, 나한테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스윙의 어떤 컨셉인지를 아시고 그 스윙에 맞는 팔의 길과 그리고 손목의 움직임을 사용을 하신다면 훨씬 더 일관성 있는 골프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골프 조진형 티비의 조진형 프로였습니다.